이 땅에 더는 무력한 죽음이 없도록 약속드립니다. 이게 제 장관 취임사였죠. 그 현 상황들을 좀 보세요. 근데 우리나라 최고 상급병원 원장님들 아니에요. 근데 왜 이거밖에 못해요? 왜, 왜, 왜? 한국대병원 중증외상팀 지원금 얼마 받아가셨습니까?
아, 그게
백억 받아가셨어요. 백억! 그래서 돈값을 좀 하셨어요?
지금까지는 권 교수님이 중증 외상팀을 잘 이끌어 오셨는데 이젠 더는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? 권학수 교수 쓰러지는 거를 모두가 생눈으로 봤는데 그 자리에 밀어넣는다고 들어앉을 의사가 있겠습니까?
있습니다.
누가요?
제가 저기 멀리서 훌륭한 분 한 분 모셔왔습니다. 곧 도착하실 겁니다.
흉악과 안정환 교수님.